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빙엑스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영구이, 시장가 영 점 영이삼이라고 합니다. 빙엑스 이용하시는 분들 수수료 얼마나 할인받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수수료 제가 오늘 십만 원 낼 거 오만 원까지 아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빙엑스를 포함한 여러 해외 선물 거래소 수수료를 돌려주는 플랫폼인데요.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페이백을 제공하는 거래소는 총 일곱 군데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 메인 거래소인 빙엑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빙엑스는 기본 수수료인 지정가 영 점 영이, 시장가 영 점 영오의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근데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수수료 페이백으로 절반 정도를 아낄 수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거래소에 수수료를 구십구만 원 낸다고 했을 때 테더맥스를 이용한다면 사십사만 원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수수료 페이백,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테더맥스에서 빙엑스 수수료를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을지 알려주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라고 불리는데요. 이 페이백 테스트는 우리가 여기에 시드, 레버리지, 거래소 등등 몇 가지 사항을 입력해주면 인공지능이 계산해줍니다. 나랑 거래 성향이 비슷한 분들이 여기서 얼마나 받아가는지를 말이죠. 저는 전에 해봤을 때 한 달에 삼백 정도를 돌려받는다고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꽤 분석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볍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더맥스는 우리가 내는 선물거래 수수료에서 자기가 받는 레퍼럴 수익을 다시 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거래소에 내는 전체 수수료 중에서 인플루언서가 받는 수수료를 빼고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걸로만 우리가 내는 수수료가 확 줄어듭니다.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삼백오십 달러 정도를 받아간다고 합니다. 한화로 하면 사십팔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여기 설명 보시면 일반적으로 매매를 목적으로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은 상위 오십 퍼센트 이내로 받아가신다고 합니다. 저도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보다 매매를 많이 하시거나 애초에 시드가 커서 수수료를 많이 내시는 분들은 훨씬 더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테더맥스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수료를 돌려받는 대신에 테더맥스 레퍼럴 코드로 가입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테더맥스의 페이백 구조를 살펴보면 원래 이분들은 거래소에서 받은 수수료를 수익으로 가져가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자기한테 가입한 사람들한테만 테더맥스의 수익을 돌려주고 있죠. 테더맥스가 수익을 돌려주려면 고객이 자기 코드로 가입해야 얼마나 수수료를 환급해줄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해야 하는 건데요. 테더맥스에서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하는데 몇 분 안 걸리니까 제가 빙엑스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올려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아래로 추천 거래소까지 내려줍니다. 그러면 여기 추천 거래소 보시면 네 번째 빙엑스가 있는데요. 여기서 구십 퍼센트 payback이라는 문구를 먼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페이백 시작하기 누르시면 여기서 제공한 빙엑스 정보들이 쭈르륵 나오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 살펴보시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빙엑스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영구이, 시장가 영 점 영이삼이라고 합니다. 이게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페이백 해주는 비율을 할인 비율로 바꾼 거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써보니까 일단 수수료는 원래 수수료로 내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매하고 나서 수수료를 따로 환급받잖아요. 제가 받는 수수료를 빼면 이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가입은 여기서 왼쪽에 있는 빙엑스 로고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빙엑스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앞으로 수수료 환급받을 계정을 따로 만드시면 됩니다. 한 가지 특이점이라면은 저는 이미 빙엑스 계정을 가지고 있어서 따로 만드는 게 문제가 되진 않을까 걱정됐었는데요. 제가 고객센터에 따로 문의해보니 계정 새로 만드는 건 따로 문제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 계정 만들어서 가입했습니다. 빙엑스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은 상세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이 테더맥스에서 가입한 계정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매일 새벽 한 시마다 자동으로 수수료 일부가 먼저 입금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수수료는 테더맥스 들어오셔서 수수료 환급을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신청하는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유아이디 입력하라는 곳에 유아이디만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페이백 신청하는 곳으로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남은 payback이 백 USDT 이상 쌓였다면 바로 페이백 신청하시면 됩니다. 환급 신청한 수수료는 매일 오후 다섯 시 그리고 오후 열한 시에 테더맥스에서 여러분 계정으로 바로 돈을 보내줍니다. 내부 이체라서 따로 준비할 서류가 없는 게 장점이에요. 제가 이걸로 지금까지 거의 삼천만 원이 되는 돈을 돌려받았습니다. 물론 하루에 백 달러, 어쩔 땐 이백 달러 이렇게 차곡차곡 받은 돈입니다. 여기서 환급받는 분이 계신다면 저처럼 자주 들어오셔서 시간 나실 때마다 꼭 수수료 다 환급 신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수수료 절반까지 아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사십오 퍼센트 리베이트만 받고 계셨던 분들, 그리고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만 가지고 계셨던 분이 계셨다면 오늘 제 영상 참고하셔서 매매하는데 더 큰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빙엑스 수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